10월 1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보건산업진흥원이 최근 발간한 2023 외국인 환자 유치 실적 통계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2023년 한국 의료를 이용한 외국인 환자는 60만 5,768명을 기록했으며 이는 전년도에 비교해 3배 이상 증가한 수치입니다. 또 전년 대비 증가율이 가장 높은 의료기관은 한의원으로 689.9%를 기록했으며 치과의원도 70.3% 증가했습니다. 서울 영등포구 한 상가 건물의 A치과는 올해 초 발생한 화재로 200일 넘게 진료를 중단해야 했습니다. 이처럼 치과에 화재가 발생하면 재산 피해뿐 아니라 진료 중단으로 인한 환자 불편 등 피해가 큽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전기장비와 소독기, 고압장치 등의 안전점검은 필수입니다. 또한 화재 발생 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보험에 가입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대한치과이식임플란트학회는 오는 10월 6일 고려대학교에서 전문가가 알려주는 임플란트 꿀팁 대방출이라는 대주제로 2024년 추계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는 외과, 보철, 치주 등 임플란트와 연결된 각 분야의 열정적인 임상가들이 한자리에 모여 임플란트 보철, GBR, 임플란트 수술, 유지 관리 등의 꿀팁이라는 흥미로운 주제로 강연을 펼칩니다. 대한치과근관치료학회는 지난 9월 11일부터 14일까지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에서 개최된 IFEA 세계근관치료학회에 참가했습니다. 특히 이번 WEC에서는 부산치대 김현철 교수가 IFEA secretary로 선출, 2년간 세계근관치료학회 연맹 회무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OSSTEM 임플란트가 운영하는 치과계 종합포털 덴올의 라이브쇼가 오는 10월 7일 TRIOS Core 론칭 방송을 진행합니다. 확보된 50대 물량만 특가에 선보이는 방송으로 진행되는 만큼 시청자 관심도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는 10월 7일 단 하루 동안만 특가에 선보이는 TRIOS Core 특집 방송은 덴올TV를 통해 오전 9시에서 10시와 오후 1시에서 2시에 방송됩니다. 부산대학교 치과병원이 지난 9월 25일 나라 단기 거주시설, 하은 노인주간보호센터 등 지역 내 사회복지 유관기관 종사자 및 이용자 등을 대상으로 구강관리 교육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강서구가 보호자가 알아야 할 치과 이야기라는 주제로 제184회 강서지식비타민 강좌를 진행한다고 27일 밝혔습니다. 강사로 나선 박창진 치의학 박사는 충치 예방의 기초가 되는 올바른 칫솔질 방법 등을 설명하며 소중한 자녀의 치아를 평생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구강관리 습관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동작구 치과의사회는 최근 동작구 보건소에서 2024년도 장학금 전달 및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동작구에는 매년 관내 중학교에서 모범학생을 추천받아 장학생을 선발하고 있으며 올해는 14명의 학생에게 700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사단법인 서울의료봉사재단이 최근 몽골과 베트남에서 진료와 수술 봉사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올해 10주년을 맞이한 호치민 구순구개열 수술 봉사를 통해 2015년부터 211명의 안면기형 아동이 수술 혜택을 받았으며 올해는 아동 192명이 치과치료 혜택을 받았습니다. 대한치과정보통신학회가 수많은 보험 강좌를 바탕으로 한 똑똑한 치과보험 청구 2024년 6판을 출간했습니다. 김봉현 편집위원장은 똑똑한 치과보험 청구는 보험 청구에 대해 처음 공부하거나 청구하는 데 막히는 부분이 있는 경우, 또한 최근에 새로 변화된 내용이 궁금할 때 언제나 든든한 보험 청구의 정석과도 같은 도서라고 전했습니다. 울산과학대학교는 26일 동부캠퍼스 3대학관에서 23개 치과병의원을 초청해 치위생학과 진로 취업 박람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박람회에서는 울산과학대 치위생학과 졸업 예정자 100여 명을 대상으로 병원을 소개하고 면접 채용도 진행했습니다. 원광보건대학교 치위생과가 대한치과위생사협회 한국치위생학 교육평가원으로부터 전라권에서 유일하게 치위생학 교육평가 인증대학으로 인증을 획득했다고 26일 밝혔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임플란트 유명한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세계적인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치과 의사에게 사랑받는 게 좋을까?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 임플란트.